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용서와 은혜를 베푸는 다윗입니다. 다윗 왕은 승리를 거두고 반란군을 진압함으로써 다시 이스라엘 왕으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에게 환난의 때가 있었고 쫓기는 신세가 있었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그의 얼굴을 드셨고 그의 모든 형편을 이전보다 더욱 굳건하게 영광스럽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본문에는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동안에 있었던 에피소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마하나임에 머물렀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기 위해 요단강을 건너는 과정에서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다윗 앞에 찾아옵니다. 그 중에 므비보셋도 있었습니다. 그는 사울의 손자이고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다윗이 요나단과 언약을 기억하고 므비보셋에게 큰 은혜를 베풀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덕분에 패망한 왕가의 유일한 혈육 므비보셋은 수치와 모욕을 당하는 대신 다윗의 자녀처럼 대접을 받았고 왕의 상에서 함께 먹는 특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 므비보셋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다윗 왕을 영접하러 나왔습니다. 그런데 당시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대한 서운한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도망갈 때에 므비보셋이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종 시바의 보고로 의하면 므비보셋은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사울의 왕가를 되돌릴 기회를 찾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섭섭한 마음을 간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이 므비보셋을 향해 베푼 호의를 므비보셋이 원수로 갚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므비보셋에게 주었던 재산을 빼앗아 시바에게 모두 가지고 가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귀환을 환영하기 위해 찾아온 므비보셋은 다윗이 피난길을 올라갔을 때에 다윗과 함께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시바와 다른 대답을 하게 됩니다. 므비보셋이 다윗과 함께하기 위해 나귀를 준비하고 있었을 때 그의 종 시바가 므비보셋을 속이고 다윗에게 찾아갔을 뿐 아니라 자신을 모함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시바와 므비보셋 사이에 누구의 대답이 옳은지를 확인하기에는 어려워 보입니다. 므비보셋과 시바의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 사이를 판단하기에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둘 사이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보다는 다윗 자신들의 재산을 둘로 나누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 사무엘하 19장 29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다윗이 시바에게 주었던 재산을 모두 빼앗지 않고 둘로 나누었던 것은 주인이었던 므비보셋보다 하인이었던 종이었던 시바의 손을 들어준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시바가 다윗에게 호의와 은혜를 베푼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피난길을 올랐던 길에서 타고 갈 나귀와 먹을 떡과 과일, 포도주를 주었고 귀환할 때는 누구보다 먼저 영접하러 나와 요단을 건너는 일을 도왔던 인물이 이 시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다윗은 자신이 어려울 때 호의를 베풀어준 시바의 은혜를 기억하고 갚아줍니다. 그리고 길갈로 떠난 다윗을 환영하기 위해 또한 찾아온 무리가 있었습니다. 시바와 시므이가 함께 다윗 앞에 나타납니다. 시므이는 이전에 다윗의 피난길에 올랐을 때에 바후림을 지나는 다윗을 향해 돌을 던지며 계속해서 저주했던 인물입니다. 그가 다윗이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고 보복이 두려워서 다윗을 맞이하러 나온 것입니다. 다윗을 찾아온 시므이는 용서를 빌었습니다. 매우 간절하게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두지 말라. 자신의 죄악을 기억하거나 마음에 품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그는 요청을 합니다. 우리 사무엘하 19장 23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그때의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인 아비새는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한 것을 언급하면서 그를 죽여야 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아비새의 생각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왕을 저주하는 일은 곧 개인에 대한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거역이고 그것을 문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아비새의 주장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시므이가 자신을 저주한 일은 다윗 자신의 개인의 일이니 상관하지 말라고 말리면서 도리어 아비새에게 그는 나를 대적하느냐라고 되물어 물었습니다. 이스라엘 왕의 자리를 회복하게 된 날 자신이 자신의 백성을 처형하는 일은 합당하지 않다고 말하면서 다윗은 시므이를 용서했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에 귀환하는 과정에서 또 다른 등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르실래라는 인물입니다. 요단을 건너가기 전에 다윗과 바르실래가 나눈 대화의 내용 때문에 바르실래는 그에 합당한 은혜를 받습니다. 바르실래는 요단 동쪽에서 매우 부유하고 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마하나임에 거할 때 다윗에게 필요한 물건들을 제공한 인물입니다. 그가 바르실래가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다윗을 환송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다윗은 바르실래에게 예루살렘으로 같이 가자고 제안합니다. 그 이유가 은혜를 갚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연로함을 이유로 함께 갈 수 없다고 거절을 합니다. 자신은 죽을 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아버지의 무덤 곁에서 평안히 죽음을 맞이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 대신 자신의 아들 김함을 데려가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런 바르실래의 요청을 다윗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라도 요청할 것이 있으면 다 들어주겠다고 그에게 말합니다. 우리 사무엘하 19장 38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대답하되 김함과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내가 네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오늘 다윗의 모습은 일관성이 있는 모습입니다. 어려운 시절 자신을 도와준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갚은 모습입니다. 어려울 때 호의를 베풀어 준 사람들을 잊지 않고 그들에게 은혜를 갚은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본문에서 만난 다윗은 용서를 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압살롬의 반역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했던 이들을 용서를 하였고 또한 심지어 자신을 저주하였던 시므이에게도 용서를 베풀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은 압살롬의 반역을 겪으면서 높아있던 그의 마음이 낮아지고 겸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제 자신이 판단하고 정죄하고 징계하는 길을 선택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게 되었던 모습입니다. 다윗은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경솔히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개인의 감정보다는 이스라엘 왕으로서 무엇이 더 옳은 행동인지를 판단하며 지혜롭게 행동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큰 일을 겪고 나면 모든 일들을 다 극복하고 돌아오고 나면 사람의 그릇이 커지고 넓어져서 이제는 작은 일에 얽매이지 않고 작은 일에 연연하지 않게 됩니다. 다시 돌아온 다윗은 이전보다 훨씬 더 넓은 사람이 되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큰 그릇, 그런 그릇으로 다윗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우리도 다윗의 마음처럼 사사로운 감정을 큰 일에 그르치지 말고 좀 더 멀리 볼 수 있는 지혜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면 그는 지금까지 겪었던 일들을 돌아보기도 하고 또한 그가 겪었던 일 중에서도 자신을 호의를 베풀었던 사람들, 또한 자신을 저주했던 시므이 같은 사람들도 다 용서하고 또한 그들과 함께 다시 예루살렘을 떠나는 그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하루 시간 시간마다 여러분들이 만나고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용서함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아직 허락하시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도 늘 감사하길 원합니다. 우리를 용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다른 이웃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품에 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든 상대방의 마음을 깊이 헤아리게 하시고 인내와 온유로 모든 상황을 대처할 수 있도록 넓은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하루 시간 시간마다 모든 걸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